이거는 어제 갑자기 <laughs> 갑자기 오엘이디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원래는 관심이 없었거든요. 그걸 왜 사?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나도 모르게 갑자기 너무 갖고 싶어져서 당근에 들어갔는데 딱 마침 새 상품을 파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친구랑 밥을 먹으면서 하, 살까? 말까? 집 가는 길이 지금 바로 직거래를 하면 되잖아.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안 되겠다. 사자. 하자마자 바로 연락을 했는데 바로 저 직전에 누가 먼저 연락을 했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슬퍼서 이제 집에 그냥 가다가 갑자기 이제 이마트에 가게 됐는데 혹시 있는 거 아니야? 하고 전화를 해서 미리 물어보니까 딱 한 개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. 내 거다. <laughs> 사자. 이래가지고 사온 친구입니다. 원래 얘를 이렇게 사게 될 줄 몰랐어요. <laughs> 지금 갖고 있는 닌텐도는 이게 스위치, 이게 제일 처음 산 애고, 그 다음에 이게 라이트. 얘를 산지 그렇게 막 오래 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얘를 사버렸어요. 근데 확실히 얘가 진짜 좋더라고요. 화면이 너무 커가지고 케이스를 씌워놨더니 잘 안 빠짐. 화면이 제 사이즈가 엄청 다르죠. 얘를 요새 계속 하다가 얘를 오랜만에 켰는, 아 뭐래 뭐래. <laughs> 얘를 하다가 얘를 처음으로 켰는데 화면 그게 진짜 달라가지고. 헉, 근데 진짜 화면에서도 이게 좀 다르지 않아요? 얘가 진짜 좋죠. 그래서 지금까지 봤을 때는 너무 잘 샀다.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일단 화이트인 게 진짜 귀여워요. 이제 두 개만, 전 두 개만 있으면 되거든요. 본텐도랑 부텐도. 그래서 얘는, 얘는 팔아버리려고요. 당근으로. 팔렸으면 좋겠다, 빨리. 얘는 알라딘에 갔다가 갑자기 발견한 리뉴얼된 디브이디인데 이게 한정판이에요.
진짜 싸게 샀습니다. 너무 예쁘다. 너무 잘 샀다. 이게 씨디마다 어이, 잘 안 빠지네. 아, 이거 안 빠지네. 아이고. 진짜 멋있다. 진짜 좋다. <laughs> 오프닝이랑 엔딩을 진짜 좋아하거든요, 제가. 이게 보너스, 이건 보너스 씨디. 진짜 너무 좋다. 여기 안에 종이 지류? 엄청 볼만하다고 그랬거든요. 레이 짱이다. 너무 잘 샀다. 이게 오 편. 아, 이거 빼는 게 진짜 힘드네. 너무 귀엽죠? 너무 예쁘죠? 진짜 너무 잘 샀다. 오늘 약간 운이 좀 조, 좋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어제 오늘의 소비. 그리고 이거는 오늘 민주가 선물해준 포켓몬 스티커예요. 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토게피. 토게피가 진짜 너무 귀여우니까. 그리고 삐삐. 그리고 알로라 식스테일. 너무 귀, 귀여워요. 귀여워. 이건 안, 아, 안 아끼고 <laughs> 팍팍 쓰는 게 목표입니다. 짠! 에어팟 맥스 작은 오빠가 선물해줘가지고 받았습니다. 너무 근데 힘들어요 지금. 알바를 하고 왔더니 <laughs> 쓰러질 것 같은. 근데 너무 귀엽다. 이 깜장색이 뜯어볼게요.
귀여워. 아우씨. 오, 좋은데? 한 손으로 꺼내기가 너무 어렵. 짠. 충격적 귀여움. 빼고. 사실 얘네를 깔맞춤 하고 싶어서 까만색을 샀거든요. 너무 잘 골랐다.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. 오. 헐. 고마워. 와, 좋다. 짠. 친구가 포켓몬 팝업 스토어를 간다 그래서 대신 뭐 좀 구매해달라고 부탁을 했었거든요. 그게 와가지고 뜯어볼게요. 귀여워. 좋은 냄새 나는데? 헉! 귀여워. 귀여워.
어떡해? 너무 귀엽다. <laughs> 귀여워. 봉투 왜 이렇게 크지? 짠. <laughs> 핑복이 대량 발생. 귀엽다. 아니 얘네를 처음에는 처음에는 한 마리만 샀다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되겠다, 네 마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만약에 있으면 세 마리를 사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너무, <laughs> 너무 귀여워. 얘가 일단 제일 귀엽네. 통통하고. 에? <laughs> 귀여워. 여기서 끝. 주인님. 안녕. 토마토.
마지막 일 분! 마지막 일 분! 과연 음식은 나올 수 있을지? 나올 수 있습니다! 마지막 일 분!
아이야. 빵을 시켰는데 얘가? 어떻게 이런 일이. 감동적이야. 너무 귀엽다. 귀여워. 어, 크림이 샜네. 도넛이랑 초코 스트로베리 푸딩을 시켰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것만 써야지.